근데 맨날 씨부려봐 뭐하냐. 사실 제일 좋은 건 여성의 문제는 여성이 해결하는 게 맞아요. 남성이 해결해봤자 여자들 치트키가 너무 많아서 안 돼. 내가 살면서 느낀 건데 남성 vs 여성은 여성들이 치트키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돼요. 기본적으로 못 싸워 우리가. 여성이 문제는 여성이 해결해야 돼. 남성의 문제도 남성이 해결하잖아. 어떻게? 남자들이 또라이들이 있으면은 어디 끌고 가서 그냥 좁혀면 되죠. 여자들은 여자들의 방식이 있을 거 아니야. 난 남자라서 몰라. 그런 게 있겠죠. 여자들의 문제는 여자들이 해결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우리 후손일 가능성이 졸라 커. 내가 느끼기에는 그게 우리 후손일 가능성이 졸라 큽니다. 졸라 똥은 우리가 다 싸질렀는데 치우는 건 우리 후손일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그건 네덜란드를 보면 알 수 있어. 그래서 저 같은 남자분들은 페미니스트에 그래 뭐 난 관심 안 가집니다. 일부러. 언젠간 그런 날이 올 거야. 왜냐면 내가 기억하기로는 한 5년 전? 10년 전? 5년 됐나? 일배 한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욕 안 먹던 시절이 있었어요. 내가 기억하기에는 5년 됐을 거야. 근데 지금은 일배, 어디서 일배 한다 이지랄 하면은 사회적으로 그냥 바로 나가리죠. 공무원 씨발 일배 한다 했다 공무원 바로 취소돼버리는 거, 그런 시절이 오듯이 언젠가는 페미니스트도 나 페미다 이지랄 하는 순간 사회적으로 매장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지금은 그 과도기일 뿐이야 생각해. 이거 여기에 부화된 게 너무 많은데? 이거 없나? 아, 실어놨네. 아, 이미 현재 진행형이야? 와. 아, 하긴, 뭐라, 그거, 하긴 지금도 그렇다.
씨발, 멈췄다. 프레임 반토막 났어요. 근데 왜 그거를 커밍아웃을 하지? 나라면, 아니, 내가 만약에 여자고, 내가 만약에 페미니스트라더라고 난 절대 페미라고 말 안 하고 다닐 것 같아. 알아서 하겠지 뭐. 씨발 내 인생도 아닌데 뭐. 그래가 잘 되면 다행입니다. 잘 되길 바래. 이걸 요거에 물려놔가지고 졸라 걸리는구나. 그리고 이건 뭐고? 아, 이렇게 좌우로. 아, 성별 유대감, 나 그런 게 있나? 아하, 야, 루네님 전문가네. 아, 씨발 전문가네. 워드패드에 적어놔야겠다. 와, 씨, 잘하는데. 재밌네요. 그들을 욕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냥 잘못된 게 아닌가라고 그냥 생각해보는 것 뿐이죠. 나도 옛날에 그런 과거가 있어요. 와, 내 씨발. 최근에 느낀 건데. 나 DC에 계정 5개 있더라. 와, 씨발, 내. 진짜 글 지운다고 현타 존나 왔어요. 와, 내가 씨발 도대체 중학생 때 무슨 생각을 갖고 있었기에. 2013년인가 10년인가 그때. 와, 씨발. 옛날 생각이 이렇게 술 마시면서 옛날 생각이 싹 나가지고, 아, 맞다. 나 DC 인사이드 옛날에 존나 했었는데 가지고 봤는데 계정이 4개인가 있더라고. 처음에는 내 거만 지웠어. 그러니까 내 계정만. 근데 이제 DC가 계정당 한 개, 주민당 한 개인가 그럴 거야. 그래서 내 거 딱 지우고 나서 가만 생각해봤지. 씨발, 이거 분명히 우리 부모님 계정으로 가입했을 것 같은데 가지고 딱 검색을 해보니까, 아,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있어. 하, 지운다고 진짜 저빼 쳤습니다. 야, 그 심지어 DC 글 지우는 거 자동화 안 되더라. 그 매크로 설치해가지고 했는데도 그거 자동화 안 되더라. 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현타가 존나 오지는 게, 어쨌든 욕해놓은 걸 보면은 내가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 같잖아, 과거에. 아, 되게 그때 반성을 많이 하는 시간이었어요. 살면서. 되게 반성을 많이 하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분이 잘 막아놓은 것 같아. 반성 좀 해라 이런 뜻으로 막아놓은 것 같아요. 덕분에 반성 많이 했어. <laughs> 씨발 보고. 와, 처음에는 4계정으로 만들어진 게시글이 40만 개인가 있더라고요. 글 40만 개랑 댓글 40만 개 이렇게 1대1 비율로 있더라고. 거진 욕이야. <laughs> 딱 봤는데 거진 욕이야. 아, 씨발 뭐 보고 있는데 욕도 참 거지가 해놨어. 그리고 부계정에 이제 몇십만 개씩 이렇게 해가지고 정상인이 1대3, 글 한 개, 댓글 3개. 정상인이 아니구만. 기차 대기업 몇 칸 기준으로 만드나요? 인간 혐오증? 애들 너무 많이 보지 마요. 그런 말이 있어요. 10년을 바라보고 있으면 10년 동안 너를 바라본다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 페미니스트를 많이 보면은 본인도 어느 순간 페미니스트가 될 수가 있어요. 너무 그런 거를 바라보지 마세요. 경험자로서 말입니다. <laughs> 경험자로서 말이에요. 경험자로서 말입니다. 너무 그런 거에 심취하지 마세요. 몇 개? 4, 8 있으면 되죠 이제. 아, 씨발 뭐야, 만들었네. 내가 만들라 했던데. 파이프는 좀 더 가져. 아, 파이프 공장이 없지 지금. 그러면 여기다가 만들었지요. 상자가 없네. 파이프 자동화 단지 있다고? 아니, 양이 부족하다고 내 말은. <clears throat> 내 말 양이 부족하다고? 아, 있나? 아, 뭐네?
이 정도면 됐겠죠? 아, 인벤토리 너무 좁다. 빅브라더는, 아, 이 빅브라더가 바뀌었네. 원래는 이게 뭐지? 모르겠네. 됐죠? 뭐 손볼 거 없나? 이제 이것만 존나 찍어내면 되나요? 설비 생산량 너무 작아요. 당연히 찍어내야지. 당연히 <laughs> 이제 시작할 거예요. 덕트 시스템 오케이? 전기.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전신주 칸을 좀, 오케이, 이렇게 맞추면 되네. 이렇게죠? 됐다. 존나 찍어냅시다 이제. 삭제. 존나 찍어내는 일만 남았죠? 와, 개늦네. 물량은 보자. 와, 씨, 장난 아니네. 누구지? 혹시 일자리 없으신 분, 조류 슬러지를 이제 가공하는 공장을 좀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철광석인가? 철광석을 바로 철판으로 바꿔도 되지 않나?
와, 씨. 얼마나 <laughs> 찍어내야 되는 거야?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압력 탱크는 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 번에 철판까지. 그러니까 조류 슬러지가 들어오면은, 조류 슬러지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가 중요합니다. 자동화 했다고? 일단 덕트 모드가 생기기 전까지는 이렇게 사용하고, 오버플로우 밸브. 사펙2 됐어? 어야. 아, 됐구나. 물펌프를 위로 하면 안 됨? 아, 이거 덕트에 맞추게? 난 덕트 붙여버릴라 했는데? 요렇게 붙여버릴라 했는데? 덕트를. 이러나 저러나 뭐. 아, 물펌프를, 아, 그거 뭐 바꿔도 돼요. 바꿔주세요. 보기 싫었나봐요. 이게 이래 되나? 아, 이게 요래 꼽아야 되네. 그래, 요래 꼽고 요거를 그래, 어딨노? 요래 꼽아야 되네. 이거네. 이렇게 해야 되네. 뭐야? 자꾸 프레임 버퍼 끊기노? 해가지고, 야, 십자 없나 이거? 설마 십자가 없진 않겠지. 그래. 크로스 있네. Cross duct. Cross duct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뭐 크로스 덕트는 필요 없겠다면 이렇게 하겠죠. 이게 맞네. 이거였네. 그럼 이게 이럴 수가 없네. 이게 이래 가야 되네. 칸 되나? 칸 딱 되네. 아, 딱 맞고. 잠깐만, 이상한데? 아, 요로 가야 되네. 요로 가서 요게 바본가나? 이렇게 가면 되죠? 왜 이러노? 왜 자꾸 프레임 벅벅 끊기는데? 왜 이러지? 요래 하면 되죠. 요게 맞죠? 해서 요게 나중에 여기 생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벅벅 해서 지하, 뭐야, 잘못 만들었다. 지하 파이프 이렇게죠. 연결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됐고, 오케이. 떡떡떡떡 연결해주면 되죠. 조류 슬러지. 일단은 됐습니다. 이제 찍어내기만 하면 되죠. 저는 짬 시키고 싶은데 졸라. <laughs> 저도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옆으로 박박박박 찍어내면 되잖아. 밑으로랑. 일단 가동은 됐죠. 조류 슬러지 재적중. 전기는 상관없고. 이런 식으로 찍어내면 되지. 물도 좀 공용 사용을 해줘. 어? 나 왜 날렸냐 이거? 약간 물 부족 국가 스멜이 나죠. 도중에 꼽아주면 되니까 이거는 뭐 상관없지. 이제 밑으로 늘리면 되죠. 뭐야, 저거 돌렸구나. 그래. 그래서 날렸구나. 됐죠? 뭔가 이상한데? 동선? 아니야, 그거 깔았어요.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는 스키스로 모두 깔아줬기 때문에 이제 파이프 건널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덕트를 건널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건널 수 있으니까 안 튕겼겠지? 동기화할 때. 덕트 못 건너? 오지 않어. 잘하네.
확실해요? 아, 해봤으니 안다. 갑자기 패치됐을 수도 있지. 놀랍게도 건너지는 거 아니야? 꼭 저래 말하면 건너지더라. 꼭 저래 말하면 건너져요. 졸라 얄밉게. 오, 아닌데 꼭 저래 말하면 건너지는데. 이제 신나게 나오고 있죠? 슬러지. 아, 이제 좀 딸린다. 역시 예상대로 조류배양기 이거 존나 커야 될 것 같아요. 먹어 이거. 야, 저 제형전신주 왜 연결이 안 돼 있지? 누가 잘라 먹었는가? 오케이. 핵초보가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있죠? 간척사업. <laughs> 간척사업 좀 해줘야 돼요. 지금 사람들이 인력이 분산돼가지고 간척사업을 할 일론이 없어요. 간척사업을 좀 해주셔야 돼. 아니, 중요한 일이야. 절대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중요한 일이에요. 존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이제 좀만 있으면 땅 다 써요. 졸라 중요한 일입니다. 작업목록 리뉴얼 해줘라. 오케이. 간척사업. 전투강은 필요 없어졌어요. 이제 우리가 좀 최신화가 됐기 때문에 필요 없어졌어. 저 뭐야, 워터필.
워터필이 한글로 뭐지? 워터필이 한글로 뭐지? 수몰, 그래, 수몰. 아, 수몰, 그래. 아, 씨. 매립. <clears throat> 간척사업. 간척사업. 됐고, 플라스틱, 기차 베이스, 연구소 기차 베이스 지금 만들고 있잖아. 그리고 사팩. 사팩 증설 필요하죠, 지금? 사팩 3. 뭐야? 이름 이따위야, 왜? 사팩 3 증설. 메뉴에 올리죠. 신설. 군사과학팩은 이제 필요가 없나? 군사과학팩은? 군사과학팩 이제 필요 없죠? 구리판 철판 단지 리뉴얼? 그거 근데 이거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아, 귀찮게 나한테 시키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철판 단지. 단지? 단지라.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근데 어쩌다 그런 별명이 생겼을까? 단지라. 단지. 이 정도면 됐죠? 더 해야 될 거 없지? 강철 단지도 필요하던가? 나중에 강철이 사펙 재료로 들어가나요? 아, 엔진 유닛이 들어가네? 엔진 유닛 강철 안 들어가는 걸 알고 있는데 들어가나? 엔진이 강철 들어가나? 아, 들어가구연.
보라팩. 강철단지도 따로 필요하겠네. 인벤토리 좁아요? 인벤토리 연구하면 되는데. 아니다. 와, 얼마 안 늘어나네. 이쯤 되면 됐다. 사펙3가 없잖아. 채취센터는 필요 없고. 이제 연구가 필요 급한 게 다 밀었네요. 급한 거를. 일단 모듈형 암호. 꽉 찼다. 이제 이 설비는 와, 저 난리네. 뒤에가 좀. 나중에 덕트로 변환을 해주기를 대기해서 이건 이제 내버려 두고. 일단 이거 내버려 두죠. 내버려 두고 나중에 연구가 되면 그때 다시 들어옵시다. 닥트 들어갈 수도 있잖아. 닥트. 연구소 가동 중인가요? 가동하네? 아, 이제 가동하네? 여기 있는 거 어떻게 하고 있노? 옮겼네. 기차로 옮기고 있나? 1대2네? 잠깐만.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뭐야? 이거 되겠어요? 1대2로 해놨네? 빠른 적재기 해도 의미가 없어. 적이 없잖아. 적이 없잖아. 뭐. 갑자기 말이 안 나오노. 아, 고급 회로가 없잖아.
플라스틱도 없어요 지금. 우리 없는 거 많아. 그래서 내가 철단지하고 구리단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게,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찍어내야 되는데 아직도 여기에 있어요. 어제 술 안 먹었어요. 제가 원래 금요일날 술 잘 안 먹습니다. 금요일날, 토요일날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술을 잘 안 먹어요. 금요일날 내가 술을 먹는 건 대부분 타의에 의해서 먹게 됩니다. 와, 씨발 술 먹으러 나온다 씨발 하면은, 아, 내일 방송하는 거 알잖아요. 아, 씨발 그만이 안 먹으면 되잖아 하다가 정신 차려보면 뭐 2차, 3차, 4차 이지랄하고 있어. 요새 그게 더, 저 뭐야, 집합금지? 집합금지 터졌잖아요. 그러니까 더 안 좋은 것 같아. 방을 빌려서 뭐지? 방 빌려가지고 술 먹었거든? 어쨌든 집합금지 어기면 안 되니까 4명에서 모이긴 하는데 방을 빌려서 해버리니까 와 씨발 술이 무한정 리필이야. 좋다. 핑계거리가 없어. 자면 되니까. 오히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머리 좋아. 법은 안 우기고 만나서 술 먹고 머리 좋아요. 빤스런 금지가 아니라 이제 빤스런 해도 그냥 자빠져 자면 되니까. 방을 빌려서 먹으면은 빤스런 할 수가, 빤스런이 아니라 그냥 자빠져 자면 되니까 거기서. 이제 이 슬러지를 이용한 공장을 찾아야 되죠. 아마 한 요렇게 생기지 싶어. 지금 없죠? 단지 없지? 어디서 어와, 씨발. 졸라 크게 찍네. 미네랄 슬러지 공장이네.